가마 젓가락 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마 젓가락 놀이의 활동 목표는 또래와 함께 협력하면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는 그러한 놀이입니다. 가마 젓가락의 게임의 놀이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두 명의 유아가 젓가락을 맞잡아 들고 젓가락 위에 물건을 올려서 옮기는 그런 게임입니다. 젓가락을 잡는 위치, 친구와 함께 걷는 속도를 조절을 해야 하므로 협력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젓가락을 올려놓은 그 물건을 잘 올렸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놀이입니다. 놀이 공간은 실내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활동 자료로는 젓가락, 반환 삼각대, 다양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바구니, 그리고 다양한 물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젓가락은 나무 젓가락 또는 쇠나 플라스틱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 다양한 물건으로는 젓가락 위에 올려서 옮길 수 있는 공, 작은 인형, 풍선 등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동기 유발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젓가락을 탐색을 해볼 수 있도록 합니다. 나무, 쇠, 플라스틱 젓가락을 다양한 방법으로 탐색해 봅니다. 젓가락을 두드리거나 젓가락을 쌓거나 젓가락을 바닥에 흩뿌리면서 젓가락의 소리, 젓가락의 생김새, 그리고 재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젓가락을 사용을 해본 경험을 이야기해 봅니다. 대부분은 식사를 할 때 젓가락을 사용을 하게 되지만 게임으로도 이용을 해볼 수 있고 젓가락으로 만들기를 해본 그러한 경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할 것입니다. 젓가락을 위험하게 다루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꼭 아이들에게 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회용 나무 젓가락은 부러질 수 있으므로 일회용이 아닌 단단한 재질의 나무 젓가락을 준비합니다. 젓가락 게임을 어려워할 경우에는 연령에 따라서 아이들이 스카프나 손수건 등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젓가락이 너무 짧아 두 명이서 맞잡기 어려워할 경우에는 젓가락보다 조금 더 긴 막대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본 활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본 활동으로는 두 팀으로 나누어서 두 명씩 짝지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두 명이서 짝지은 아이들이 젓가락 두 개를 양손으로 그림과 같이 맞잡아 듭니다.
바구니에 있는 물건을 선택하여서 젓가락에 올릴 수 있도록 하는데, 그때 두 팀으로 나뉜 아이들 중에 한 명의 아이가 물건을 올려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교사의 출발 신호에 맞춰서 두 명의 유아가 젓가락을 맞잡아 들고 위에 있는 물건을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옮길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바구니에 물건을 옮기고 돌아오는 게임입니다. 이때 아이들과 너무 빨리 옮기거나 너무 한 아이만 빨리 가거나 할 경우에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미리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출발선은 반환점까지의 거리나 위치는 활동 공간에 따라서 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활동 공간이 너무 넓을 경우에, 너무 멀 경우에는 아이들이 끝까지 돌아오기 어려울 수 있으니 이 위치를 미리 정할 수 있습니다. 교사 지원 팁으로는 젓가락을 양손으로 잡을 때 물건이 손에 닿지 않도록 해야 하는 규칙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물건이 떨어지면 다시 주워서 출발점부터 다시 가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물건이 너무 높거나 낮을 경우에는 잘 떨어질 수 있으니 적당한 위치로 이동할 수 있도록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속도를 잘 조절하도록 이야기합니다. 마무리 활동으로는 친구와 함께 어떻게 협동해야 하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물건을 옮길 때 젓가락을 어떻게 들어야 하고 물건을 어떻게 올려야지 떨어지지 않고 이동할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같이 걸어갈 때 친구와 속도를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나 또는 친구가 실수했을 때 괜찮아 또는 다시 하면 돼 라고 해줄 수 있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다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본 활동은 아이들의 사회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놀이활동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게임을 하는 중에 사회성이 보이는 아이들의 그 행동에 대해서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선생님이 먼저 아이들에게 사회성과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말을 직접 모델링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 잘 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젓가락의 위치와 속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평가해 보고, 그리고 아이들이 나무, 쇠, 플라스틱 젓가락 중 어떤 젓가락이 물건을 옮기기 용이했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교사 지원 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팀씩 출발하여서 게임하다가 게임에 익숙해지면 릴레이 게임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릴레이 게임은 빨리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지양하되 만 5세 아이들은 릴레이 게임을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규칙을 지키며 릴레이 게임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이 끝나서 아이들이 더 하고 싶어 할 경우에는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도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을 합니다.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는 아이들이 젓가락을 걸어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바닥에 앉아서 엉덩이로 걸어가는 그러한 활동으로 변형하여서 활동하셔도 됩니다. 확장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확장 활동의 활동명은 젓가락 산가지 놀이입니다. 30에서 40개 정도의 나무 젓가락을 한 손에 움켜쥔 다음에 바닥에 던져 흩뿌립니다. 이때 흩뿌릴 때는 절대 위로 던지지 않고 바닥을 향해서 흩뿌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친구와 순서를 정하고 다른 젓가락 산가지가 움직이지 않도록 산가지를 하나씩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혹시라도 다른 산가지가 움직일 경우에는 그때는 젓가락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다른 젓가락이 움직일 경우에는 바로 다음 차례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 마지막에 젓가락 산가지를 많이 가져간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다음 놀이 활동으로는 종이컵 예술가 게임입니다. 종이컵 예술가 게임의 활동 목표는 승패에 연연해 하지 않고 또래와 함께 합심하여서 건설적인 문제 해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앞서서 나온 놀이 활동과는 다르게 종이컵 예술가는 팀을 나누어서 하는 게임 활동은 아니고 친구들과 함께 합심하여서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교사가 제시한 종이컵을 쌓아서 모양을 같이 만들어 보는 게임입니다. 놀이 공간은 되도록이면 평평한 아무것도 없는 실내에서 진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활동 자료는 종이컵 그리고 B5 크기의 도화지 또는 색상지 또는 색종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동기 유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이들이 자료를 제공을 할 때는 아이들이 자료를 탐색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종이컵을 충분히 탐색해 보도록 합니다. 종이컵을 사용해 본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 실제 종이컵으로 자유롭게 놀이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본 활동으로는 놀이 방법을 알아보고 즐겁게 놀이할 수 있습니다. 먼저 팀을 정한 후에 종이컵을 팀별로 나누어 줍니다. 이때 팀을 정할 때는 4명 또는 5명의 아이들이 한 팀이 될 수 있도록 정하고 각자의 팀이 동시에 놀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팀의 숫자는 상관이 없습니다. 교사는 팀이 보고 함께 쌓을 수 있는 종이컵 쌓기 예시 사진을 보여줍니다. 시작 신호에 따라서 팀원이 함께 종이컵 쌓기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예시 사진하고 같게 만듭니다. 먼저 예시 사진과 같은 종이컵을 쌓게 된 팀이 먼저 1점을 갖게 되는 게임입니다. 다만 종이컵의 특성상 잘 무너질 수 있으니 아이들이 너무 서두르지 않고 친구들과 같이 협동하여서 예시 사진과 같은 종이컵 쌓을 수 있도록 합니다. 대략적으로 5분 정도의 제한 시간을 두고 먼저 쌓은 팀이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하되 종이컵 쌓는 예시 사진의 난이도에 따라서 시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교사 지원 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연령별로 종이컵 쌓기 수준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 3세, 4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눈손 협응 능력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쌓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종이컵 쌓기 예시 사진을 준비합니다. 4단 이상이 될 경우에는 아이들이 종이컵 쌓기를 어려워할 수 있으므로 연령별로 종이컵 쌓기 수준을 조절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한 팀을 구성을 할 때 5명에서 6명 또는 4명 정도의 한 팀을 구성하되 팀의 수는 상관이 없고 다만 팀의 수만큼 종이컵을 여유 있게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팀의 승패는 없고 팀원이 함께 협동하여서 종이컵을 쌓는 것이 중요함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마무리 활동으로는 놀이 활동에 대해서 평가를 해볼 수 있는데 친구들과 같이 협동하여서 종이컵을 쌓을 때 무너지지 않고 잘 쌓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종이컵 쌓기를 하다가 실수를 한 친구에게 해줄 수 있는 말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언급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괜찮아, 다시 해보자. 괜찮아, 우리 이렇게 해볼까? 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확장 활동으로는 종이컵 빌딩이 있습니다. 종이컵 빌딩은 교사가 제시한 예시사진과 같게 쌓기를 하는 게 아니라 종이컵을 한 줄로 높이 쌓을 수 있는, 최대한 높이 쌓을 수 있는 그러한 활동입니다. 종이컵을 바로 놓고 그 다음 위에는 거꾸로, 그 다음 다시 바로, 그 다음에 다시 거꾸로 이렇게 해서 교대로 쌓으면서 최대한 높게 쌓아보는 활동이고, 이 활동 같은 경우에는 팀으로 나누어서 할 수도 있고요. 개인이 아이가 직접 계속해서 높이 쌓아볼 수 있습니다.
협동 줄넘기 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 줄넘기 놀이의 활동 목표는 또래와 함께 공동의 목표를 위해 도전해보고 실수한 친구를 이해하는 태도를 갖는 놀이입니다. 협동 줄넘기는 친구들과 동시에 같은 동작을 하는 그러한 놀이로 혹시라도 실수한 친구에게 괜찮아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도록 교사가 상호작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놀이 공간은 실내와 실외에서 실시할 수 있습니다. 활동 자료는 줄넘기 여러 개와 호루라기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필요한 경우에는 아이들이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배경음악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준비할 활동 자료는 미션지를 제시를 하시면 됩니다. 미리 교사가 카드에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글씨를 써 놓으시면 됩니다. 다만 유아들은 글을 잘 읽을 수 없기 때문에 교사가 읽어줄 수 있고 아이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줄 가운데에서 한 발로 3번 뛰기, 줄 밖에서 두 발로 5번 뛰기, 줄 바깥으로 두 발 뛰고 가운데로 발 모으기, 이렇게 뛰는 횟수와 안쪽 바깥쪽으로 뛰는 순서를 다르게 해서 여러 개의 미션지를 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동기유발로는 줄넘기 탐색하기가 있습니다. 줄넘기로 아이들과 자유롭게 놀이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줄넘기를 해본 경험이나 친구들과 함께 놀이해 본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줄넘기를 친구와 함께 탐색해 보면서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줄넘기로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놀이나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면 좋습니다. 본 활동으로는 놀이 방법을 알아보고 즐겁게 놀이하도록 합니다. 5명에서 6명 정도의 아이들이 한 팀으로 구성하도록 합니다. 혹시라도 5명에서 6명 정도의 아이들이 한 팀을 구성했을 때 어려워하는 경우는 두세 명으로 줄이셔도 됩니다. 줄넘기를 바닥에 30cm 간격으로 두 줄로 나란히 놓습니다. 팀별로 줄넘기를 2개 이상씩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교사가 미션을 제시하고 호루라기를 부른 후에 줄을 밟거나 지시가 틀린 팀은 그 자리에 앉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루라기를 삐 부른 다음에 미션에 대해서 줄 밖으로 3번 뛰세요 라고 하면 아이들이 동시에 줄 바깥으로 콩, 콩, 콩 3번 뛰는 것입니다.
다른 팀이 다음 미션을 모두 성공할 경우에는 틀린 팀을 부활시킬 수 있는 활동입니다. 교사 지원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명에서 6명 정도의 아이들이 한 팀으로 구성하되 팀의 수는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팀의 수에 곱하기 2개 이상의 줄넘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활동 규칙은 미리 의논을 한 이후에 시작할 수 있도록 하고 다치지 않도록 유아들끼리의 간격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만 3, 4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체 사이즈가 더 작기 때문에 두 개의 줄 간격을 더 좁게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활동으로는 놀이 활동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협동 줄넘기를 해본 경험에 대해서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협동 줄넘기의 규칙을 다시 의논을 해보고 놀이해 보도록 합니다. 확장 활동은 노래하며 줄넘기입니다. 줄을 이용한 여러 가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줄넘기를 교실 바닥에 길게 이어지도록 연결을 합니다. 대신에 처음에 줄넘기와 끝에 있는 줄넘기의 끝이 만나도록 원 또는 네모 모양으로 길게 넓게 늘어뜨려서 큰 형태로 바닥에 놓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들으며 자유롭게 교사의 신호에 맞춰서 줄을 넘어가 보거나 줄을 양발 사이에 놓고 한 발씩 번갈아 가며 뛰거나 또는 빠르게 느리게 걸어가도록 하거나 양발을 모아서 줄을 사이에 두고 앞뒤로 뛰는 등 여러 가지 교사의 신호에 맞춰서 아이들을 줄을 넘어가며 자유롭게 이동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9회기까지의 놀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